슬롭은 음식물 찌꺼기란 뜻으로 생성형 인공지능이 대량 생산하는 저품질 콘텐츠를 일컫는 신조어입니다. 생성형 AI 기술의 발전에 따라 콘텐츠 제작이 쉬워지면서 무의미한 정보를 담은 이미지나 텍스트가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혐오를 일으키는 이미지부터 글자를 단순 반복하거나 무의미하게 조합한 텍스트도 슬롭의 일종입니다. 기괴하게 변형된 얼굴, 무한 반복되는 춤, 자극적인 효과음, 허위 정보 등으로 시선을 끌거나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라는 협박 메시지를 던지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 기획, 촬영, 편집이라는 인간의 노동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생성형 AI 기술이 빠르게 보편화하면서 슬롭 콘텐츠 제작자들은 프롬프트 몇 줄로 하루에 수백 개의 영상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미드저니, 구글 Veo, 오픈AI 소라 등 AI 영상 제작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비용 부담 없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슬롭 콘텐츠에서는 맥락도 서사도 진실도 필수가 아닙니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자극적인 주제를 선정하여 시청자로 하여금 의미를 찾지 않고 멍하니 보게 만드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AI가 발달하면서 AI가 생산한 저품질 콘텐츠인 슬롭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영상 편집 플랫폼 카프윙이 전 세계 국가별 상위 100위 유튜브 채널 1만 5천 개를 조사한 결과 278개 채널이 오로지 AI로 만든 저품질 영상만을 송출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 채널이 확보한 구독자 수는 모두 2억 2,100만 명, 누적 조회수는 630억 회에 달합니다. 카프윙이 유튜브 신규 계정을 생성해 추천받은 영상 500개 가운데 104개가 AI 슬롭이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슬롭 소비를 가장 많이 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 기반의 AI 슬롭 채널의 누적 조회수는 총 84억 5천만 회로 2위인 파키스탄 53억 회와 3위인 미국 33억 회를 모두 앞질렀습니다. 이러한 슬롭은 시청자의 인지 능력을 떨어뜨려 뇌 썩음, 뇌 부패 현상을 유발합니다. 실제로 슬롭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저명한 학술지에 잇따라 등재되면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상했습니다. 슬롭이 인터넷에 확산하면서 디지털 생태계를 교란하는 가운데 닐 모한 유튜브 최고 경영자가 올해 유튜브 운영의 최우선 순위는 인공지능 슬롭과 맞서 싸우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닐 모한 CEO는 저품질의 반복적인 콘텐츠 확산 방지를 위해 기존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슬롭이 증가하면서 대책 마련에 나선 것입니다.